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세계 차문화가 한자리에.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 티 블렌딩과 페어링이라는 주제로 국내 고품질의 햇차와 세계 명차, 도자기 등 차와 관련된 모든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영국 차문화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험과 현지 전문가가 펼치는 티 클래스 로드쇼를 통해 티 블렌딩의 즐거움과 매력을 마음껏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세계의 차와 함께 즐기는 행복한 5월 제12회 대구 티엑스포.